아, 막템 징수나 갈까 그냥?
어디 어디 어디.
<laughs> 미안하다, 제라스야. <laughs> 내가 죽일 순 없잖니.
오!
어. 어서 오고.
뭐야 이거?
<laughs> 진짠 줄 알았나 보다. <laughs> 어서 오고.
어? 어? 오지마! 오지마! 오지마!
아, 살려주세요.
아니 씨발.
어, 랭커 관련.
아, 나 개같은.
아니 와이씨.
우린 함께야.
아니 씨발 왜 그러세요 저한테?
우린 함께야.
<laughs> 아니.
라인 지우면서 가, 라인 지우면서 가. 어제 제 잡기 힘들어.
어?
아, <laughs> 진짜 끈질기네.
아, 궁 맞았어야 되는데. 야, 여기 또 이런다 여기.
예, 3초.
<laughs>
<laughs> 세나가 버린 제라스는 오늘도 고통받습니다.
야, 박스 있잖아.
박스 박스? 아, 박스 개센데?
야, 그래도 못 잡아.
<laughs> 제라를 잡았다.
아, 바루스가 잡아놨다.
어우, 잠깐만, 아이씨. 아,
오늘도 등장한 그 친구. 불이 꺼지면 그대가 찾아오.
괜히 살려줬네.
불 좀 꺼줄래?
불이 꺼지면.
아, 야, 억제기 타이밍 야속하다.
오빠 불 꺼. 오빠 불 꺼.
응, 존냐야.
오빠 불 꺼.
응, 풀이야. <laughs>
오빠 불 꺼.
응, 대상역이야.
아니 씨발.
<laughs>
응, 제이스야. <laughs> 개쎄.
어,
응, 유치원 끼고 따라갈 거야.
킬은 제 어김없이 <laughs> 다른 사람 거 아낌없이 주는 왈지.
응, 안 돼.
여기야?
어우, 너 또 왔다.
불이 꺼진 밤이 되었습니다.
마피아는 죽일 사람을 골라주세요.
<laughs>
근데 이번엔 나 있어도 살만할 것 같은데? 노틸 한테 연계당하는 거 아니면?
과연.
얘 대기 중 뒤에서.
어우, 잠깐만.
어?
어, 네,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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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씨. 어? 어? 어?
누구한테 오냐. 아, 씨발, 왜 나야, 이거.
아, <laughs> 카이사 죽은 거 사고인데. <laughs> 실수했다.
잠시만요.
아니 나한테 궁을 몇 개를 박는 거야?
야.
이게 베이가 묶어놓긴 했는데 까비.
아, 또 대상역 할 것 같은데?
어? 이건 박았는데. 어, 박았는데도.
베이가 궁 맞고 죽는 엔딩 나만 보이냐 이거.
오,
어 나이스. 샤퍼 태어났구나. 아 우리 왁싱 당했다.
게임. 이제 한 번 지면 게임 끝나네.
왁싱이 아니라 거세당했잖아.
카이사 죽기 2초 전.
카이사 궁 없잖아. 좀 뒤로 빠지는 게 낫지 않아?
근데 카이사가
이거 카이사 죽으면 안 돼. 이거 이번에 우리 여기서 한타 이겨서 끝내야 돼.
안 죽네.
아니면 그냥 무조건 짐.